우리 남들이 안 밟은 곳으로 가보자. 이거 남들이 안 밟은 곳, 어, 우재 오빠.
형, 형, 형.
봐봐, 아니 우재 오빠 봐봐. 신났어 지금. 그렇게 싫다더니.
엠마!
<laughs>
대관령에! 굳이 오늘 같은 이렇게 제가 독감 때문에 지금 일주일 동안 앓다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집에 누워있는 걸 제일 좋아하거든요. 내가 길을 만들어주겠다.
우와. 근데 이렇게 보세요. 만약에 남자친구가 여자친구가 발 시렵다고 하니까 저렇게 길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
게임하자.
게임할까? 그러면 우리 좀 이따 점심 내기 하자.
대관령 정상까지 왔는데 게임을 안 할 수가 없지. 그쵸. 방송이니까.
그러면 우리 어 내기하자, 내기.
아, 일단 죄송합니다. 여기 너무 추워서 주머니에 손 좀 놓고 있겠습니다.
<laughs> 저도요.
네.
그냥 손 넣어. 괜찮아, 승연아. 어. <laughs>
일단 여기 시작점을 그립시다.
아, 여기가 시작점이야.
효연이는 한 요만큼 주자.
네.
그래? 어, 왜, 왜?
누나 이겨서 뭐해?
<laughs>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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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막내부터.
그냥 엉덩이 닿는 데야?
하나,
발 닿는 데야?
아야, 무조건 맨 뒤에 딱 닿는 거.
맨 뒤에 있는 데.
하나, 둘, 셋. 아이, 끄러워! 셋. 아이, 끄러워!
여기서 발만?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추워, 입어. 하나, 둘. 저 이상한데 뭔가 몸이. <laughs>
어!
오!
패배.
왜, 왜?
졌어, 졌어. 바로 너가 거기야.
어, 저 저기요.
저기야.
아, 졌어, 졌어. 하나.
어, 나 못 뛸 것 같아. 미끄러질 것 같아.
에이, 키도 큰데 멀리 나가야지.
하!
오! 오! 아, 많이 갔어. 오빠가 지금 일 등이야.
이거 아니, 이거 아니에요?
우와! 일 등이다!
손가락 닿았는데 마지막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저 손을 앞으로 집었습니다.
손가락 다.
이 사람들아. 자, 근데 효연이 여기서 시작하는 거잖아.
어, 이거 오빠가 해줬잖아.
형, 이거는 보폭만 그냥
설마, 우재 오빠가 여기에요, 여기?
저거는, 저거는, 야, 너는 그냥 거, 여기서 걸어와서 이게 그냥 걸어도 되겠다, 이렇게.
다리만 그러니까
좀 재미없죠? 좀 뒤로 갈까?
노잼이지.
한 요 정도? 반?
어?
여기 요 정도?
그래.
그래.
요 정도 한다?
그 정도가 낫지.
아, 참나, 남자들. 아, 진짜.
아니 나는 나는 여기서 해도 상관없는데 뭐.
이겨먹으려고. 아니, 나 여기서 할게. 이거지?
그 반대 반대.
아, 이건가? 아, 이거지? 하나, 둘, 하나, <laughs> 하나, 둘. 우와!
오, 어, 꼴, 꼴찌다!
잠깐만, 잠깐만. 너 꼴찌야.
왜? 왜?
너 꼴찌라고.
꼴찌.
맞아요?
이거 좀 너무
너 너무 웃는다. <laughs>
제가 제가 일단 일 등이시고요. 네, 일 등이시고요.
아, 네.
제가 이 등입니다.
네, 이 등이시고요.
이 등, 삼 등.
삼 등이시고요. 아, 골등이세요.
네. 네. 내가 그러면은 점심은 내가 쏠게.
와!
출발!
출발.
가자.
자, 여기.
Onstyle.